안녕하세요. 배고파요입니다. 자, 이제 다시 게임을 진행해 볼게요. 아니, 저장은 저 별 앞에서 했는데, 지금 뭐 인테리어 공사한다고 뭐 소리가 시끄럽네요. 제 방 위에서 하는 것 같아요. 아무 소리도 안 나네? 좀 붙고. 묘하게 우르르 소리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참 다 켜져 있네요. 저 진짜 단 한 번도 여기부터 스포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몰라요. 바다 미나. 예. 그다음에 여기구나. 오셨군요. 이 추악한 작은 피조물 같으니 참 유명해지셨네요. 그 정도 악명이니 정말 감동받았어요. 아, 맞아. 알피스 박사님을 찾는 거라면 여기 없어요. 당신이 뭘 좀 에헴 하느라 바쁜 동안 사람들을 안전하게 대피시키러 다녔거든요. 이제 다들 당신이 절대 잡으러 갈 수 없는 곳에 있어요. 싸우지 않기로 한 거죠. 이런 이런. 정말 똑똑하지 않나요? 네? 뭐 40마리 잡으러 왔는데 싸울 수 있겠지. 왜 움직였네? 아, 오, 건방지기도 하지. 되게 손대고 싶어 못 견디겠다는 거죠? 네? 그거 유감이네요. 이 세상에는 시체보다는 스타가 더 필요하답니다. 그럼 안녕히. 알아서 잘 도망갔네요. 별건 없네요. 아무 소리도 안 들리니까 좀 이상하다. 이제 뭐 누굴 죽이든 상관없죠. 맨 마지막에 샌즈 깰 때는 뭐 똑같은 레벨이라고. 네. 한 마리 죽이니까 음악이 나오기 시작하네. 음악 좋다.
나이스네. 이미 다 깨져 있으려나? 일단 아이템을 얻으면 좋을 테니까 아이템 먹으러 갈게요. 아, 아하. 생각보다 한 개 남았네. 여기는 딱히 뭐 음악이 그래 음사하지 않네요. 원래도 음사하지 않은 건가? 이것도 다 해제되어 있고 단체로 대피한다고 했구나. 여기도 이미 다 클리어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여기로 오다니. 그 말은 언다인이 그분이 그러니까 언다인 우리가 복수하겠습니다. 오, 이번에 뭐 커플 이번에 이렇게 4개가 오는구나. 그래, 어머! 동일 너 부산 똑같네. 어머. 아, 되게 강하게 이렇다는 건 얘네 어차피 싸울 마음이 없었다는 뜻 아닌가? 뭐지? 되게 특이하네. 요리쇼도 안 하고요.